비트코인 구십사 케이가 돌파가 되었습니다. 다음 시나리오는 어떻게 될까요? 폭등일까요? 아니면 다시 K로의 되돌림일까요? 이천이십육 년 가장 중요한 변곡점에 와 있는 비트코인, 오늘 그 전략 이야기 나눠보죠. 안쌤입니다. 자, 드디어 구십사 케이 돌파에 성공을 했습니다. 지금부터가 정말 중요한 시기인데요. 여러분들 익히 알고 시-, 있다시피 구십사 케이에 주고 있는 이 의미는 매우 중요합니다. 따라서 지금의 이 구십사 케이 돌파 이후에 앞으로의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지 아니면 다시 한번 되돌림을 통해서 에너지 비축이라는 시간을 가질지 오늘 영상을 통해서 한번 이야기를 나눠볼 건데요. 구십사 케이와 구십오 케이의 밴드, 과연 이번에 돌파 안착 강력한 상승이 나올 수 있을지 영상을 통해서 이야기 나눠볼 건데요. 간밤에 씨피아이 지수가 발표가 되었습니다. 씨피아이 지수 금리 인하에 관련된 다소 긍정적인 이야기가 나왔다라는 거죠. 소비자 물가지수 월 단위 연 단위는 지난 예측과 정확하게 들어맞았고요. 다만 최근 월 단위의 근원 소비자 물가지수가 영 점 이 퍼센트 예측이 되면서 실제 예측치보다 영 점 일 퍼센트 하락한 수치가 나왔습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수치를 바탕으로 했을 때는 시장 자체가 인플레이션의 걱정보다는 경기가 좋지 않고 있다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겠죠. 그러면 금리 인하에 관련된 약간의 무게를 둘 수가 있다라는 거죠. 발표 이후에 강력한 상승이 일어나고 있고요. 현재 시점까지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말이죠. 지금 알에스아이 지표를 봤을 때는 고점을 형성했을 때에 바로 이 자리가 되겠죠. 지금 강력한 과열 구간에 지금 진입해 있는 상황을 현재 만들어내고 있죠. 완벽하게 아직까지 조금의 여력은 있어 보이지만 결국 고점을 위한 과열 부분이 일부 나타날 것으로 예측이 되어지기 때문에 이것을 지속적인 상승을 봐야 할지 아니면 추가적인 식힘이 일어나 하락으로 되어야 될지는 우리는 판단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매매의 경우에는 씨피아이 지수 발표 이후에 그동안 급락이 계속해서 이루어졌기 때문에 하락에 베팅하신 분들이 굉장히 많으셨을 텐데요. 저 역시 그렇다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다만 L 버튼이 또 등장을 했기 때문에 강력한 상승이 이어지고 있고요. 추가적으로 L 버튼이 또 등장을 했기 때문에 추가 매수까지 강하게 좀 현재 이루어지고 있다라는 거죠. 그러면 이것에 대해서 우리가 어떻게 대처를 해야 될지 지금부터가 굉장히 중요한 시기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결국 여러분들이 매매하는 입장에서는 L 버튼 등장해서 그대로 L 상승에 베팅을 하셨다면 지금 큰 수익을 가져가고 있을 것이고요. 그리고 기존에 S 버튼 나와서 하락에 베팅하신 분들도 역시 이 구간에서 수익을 내실 수 있었을 겁니다.
다만 S 버튼을 통해서 지금 하락의 관점으로 지금 있으신 분들에게는 지금부터 그 대책에 관련돼서도 하나하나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죠. 자, 지금 보시는 급등을 정확하게 잡아내고 있는 삼겹살 매매법 우측에 소스 코드 오픈해 놓았습니다. 이 소스 코드 기준으로 컨트롤 C, 컨트롤 V 여러분들 보고 있는 파인 에디터에 그대로 넣어주시면 되겠고요. 화면에 보이시는 팝업창 보이실 겁니다. 제 영상의 고정 댓글인데요. 파란색 주소창을 클릭을 하시게 되면 큰 폭의 상승 충분히 이익을 낼 수 있는 시간 가질 수 있습니다. 영상 후반에 정확하게 다시 한번 소스 코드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죠. 자, 그렇다면 우리는 지금 대책 및 앞으로의 어떻게 흐름이 일어날 건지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일 이 시간대가 되겠죠. 요 정확하게는 이십이 시 정도 기준으로 해서 하락 윗꼬리를 강하게 좀 달아줬거든요. 그래서 씨피아이 지수가 발표가 되고 나서도 윗꼬리가 크게 달아줬기 때문에 아, 이거는 하락의 징조이다. 기존에 바닥을 다지고 이 구십 케이에서부터 바닥을 다지고 쭉 끌어올려 왔거든요. 그 다음 윗꼬리가 발리면서 하락의 베팅을 하신 분들이 굉장히 많을 겁니다. 저 역시 벗어나지 못했었는데요. 왜냐하면 지난달 씨피아이 지수, 소비자 물가지수 발표 직전에 엄청난 폭등이 일어났어요. 자, 이거 네 시간 봉인데 얘를 한 시간 봉으로 좀 바꿔보겠습니다. 그리고 이 구간을 한번 지켜보시죠. 여기 보시면 바닥을 다지고 나서 강력한 상승을 고점을 쭉 만들어냈다는 거죠. 굉장히 큰 의미가 있었습니다. 이때 당시에 씨피아이 지수가 역시 금리 인하에 관련돼서 어닝 서프라이즈 형식으로 안 좋게 나온 거죠. 그래서 아, 이번에 금리 인하가 거의 확실시 되겠네 라고 무게를 많이 실어줬던 시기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약간의 상승 이후에 급락이 이루어졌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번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밑에서 끌어올린 다음에 급락이 일어나지 않을까라고 판단하신 분들이 굉장히 많으셨을 겁니다. 실제 이 저점 자리를 다지고 나서 계속해서 끌어올렸거든요. 그럼 발표 이후에 어떻게 돼야 됩니까? 이제 급락이 나와줘야 되는데 오히려 반대로 추가적으로 강하게 추가적으로 더 올라가 와 있었거든요. 자, 그렇다면 이 이후에 어떻게 전략을 세워야 될까요? 지금 비트코인은 아주 중요한 변곡점에 와 있습니다. 계속해서 부딪혔던 바로 구십사 케이, 구십사 케이, 구십사 케이, 구십사 케이 부근에 다시 한번 try를 하기 위해서 올라왔고요. 다만 저점을 계속해서 들어 올리는 ascending triangle을 만들어내면서 올라왔다라는 거죠. 그렇다면 지금 시점에서 과연 이번에는 음 이제는 뚫고 안착하고 날아가주는 상방으로 봐야 될 것인지 아니면 다시 한번 추가적으로 하락을 통해서 다시 한번 다지는 시간을 가질 건지에 대해서는 오늘 우리가 한번 이야기를 진지하게 나눠볼 필요가 있습니다. 다만 저의 관점은 하락을 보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전체적인 시장의 가격 자체는 우상향을 보고 있지만 단기간에 급하게 올라온 부분에 대한 약간의 식힘은 필요하다라는 거죠. 그것을 적나라하게 보여주는 것은 바로 알에스아이 지표의 강도를 보시면 여러분들이 육안으로 바로 보실 수가 있는데요. 보시다시피 이 저점부터 들어 올렸죠. 이런 식으로 저점 부분으로 들어 올렸을 때 구간이 알에스아이 지표가 바닥을 기고 있다가 상승 구간을 계속해서 만들어주면서 과열 부분을 만들어주는 걸 보이, 보고 계실 겁니다. 과열 구간이 나오고 나서는 어떻게 더 이상의 상승이 나오신 것이 아닌 다시 하락으로 저점 구간으로 내려가는 부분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이 아이러니하게도 또다시 구십사 케이 부근에 맞았다라는 거죠. 이번도 마찬가지입니다. 저점을 다지고 알에스아이 바닥을 다졌을 때 저점을 다졌고요. 이것이 계속해서 횡보하고 나서 고점을 한번 만들어내고 어김없이 하락을 한번 했죠. 고점을 만들어내면 하락을 어김없이 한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다시 한번 지금 고점이 일어나고 있고 여기 지금 와 있는 상황인데 아이러니하게도 구십사 케이 부근까지 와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다면 전체적인 시장 자체가 큰 폭의 상승이 일어날 것으로 저는 보고 있지만 지금 단기간에 바닥을 찍고 올라온 이 부분에 대한 식힘, 일명 에너지 비축이 다시 한번 필요한 시기가 오지 않았냐라고 보고 있고요. 이때 당시에 완벽한 꼭지점은 이 파란색 약간 녹색빛 보이십니까? 이 녹색빛 보이십니까? 이 녹색빛이 완전히 과열이 되었다는 거군요. 알에스아이 지표 기준으로 칠십 선 상당은 overbought라고 합니다. 과하게 매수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완벽하게 과하게 매수를 하게 되면 이 녹색빛이 돌기 시작합니다. 지금 보시다시피 여기 녹색빛이 보이기 시작했죠. 그렇다면 자연스럽게 지금 보시다시피 녹색빛이 살짝 비치려고 하니 하락이 나왔죠. 이때 당시에 급등이 나온 이후에 하락이 이루어졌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다시 한번 녹색빛이 나왔기 때문에 지금의 자리에서 뚫고 바로 가기보다는 약간의 하락을 통해서 자리를 한번 다지고 나서 다시 한번 추가적인 상승을 통해서 가지 않을까라고 판단하고 있는 거죠. 자, 앞단에 한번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이 녹색빛 다시 한번 보죠. 녹색빛이 일어나고 나서 급격한 하락이 일어나서 심지어 바닥자리까지 oversold 구간까지 내려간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때 당시에 가격대를 보시게 되면 계속해서 상승을 통해서 가장 꼭지 지점이 이 녹색 지점 이 자리가 되겠죠. 올라가 봅시다. 구십사 케이입니다. 아이러니하게도 구십사 케이의 완벽한 과열이 있고 나서 그 다음 하락을 통해서 이 바닥자리까지 이어졌다는 거죠. 이 바닥자리는 여기 구십 케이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로서는 지금 계속해서 완벽하게 날아갈 가능성도 물론 있지만 여기서는 한 번 정도는 눌러주고 나서 갈 확률이 좀 높고요. 오히려 이것이 많이 눌러주면 눌러줄수록 강력하게 추가적인 상승을 위한 에너지 비축이 될 것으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구십 케이까지 조심스럽게 좀 보고 있는데 차트상으로 한번 보게 되면은요, 이 저점 자리를 계속 들려냈거든요. 이런 식으로 계속 드러내서 이 하단 채널 올려주는 이 상승 아, 패턴을 지금 만들어내고 있는데, 그렇다면 여기서 추가적으로 하락이 된다면 이 자리가 될 확률이 굉장히 높겠죠. 그래서 구십 케이 부근을 저는 다시 한번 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따라서 지금 씨피아이 지수 이후에 하락을 베팅했던 분들이라면 어떻게 한 번 정도는 숨고르기를 하시고요. 조금 대기를 해보실 필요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섣불리 어떤 손실을 규정짓기보다는 지금은 인내하는 시간이라고 좀 보셔야 될 것 같고요. 조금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만 여기서 지금 아무리 알에스아이 지표가 과열이 되었더라도 추가적인 상승과 안착을 통해서 여기 자리에서 에너지 비축이 갈 가능성 높습니다. 그렇게 되면 추가적인 상승을 통해서 어디까지? 바로 윗단의 가격대인 구십팔 케이까지의 상단도 열려 있다라는 거 우리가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이 구십팔 케이 이후에 강력한 상승을 위해서는 뭔가 강력한 어떤 지표라든지 정책이라든지 뭐 일례로 기준금리 인하와 같은 확실한 어떤 시그널이 있다라고 하면 추가적인 자금들이 들어올 수 있겠지만, 지금 요즘 최근 기본적으로 몇 퍼센트 룰이 지금 적용이 되고 있죠? 저점을 기준으로 했을 때는 오 퍼센트 룰이 계속해서 지금 적용이 되고 있습니다. 추가적으로 상승이 되더라도 오 퍼센트 이상을 상승하지 못한다는 거죠. 보십시다. 여기도 마찬가지고 저점 기준 약 오 퍼센트 정도 룰이 만들어지고 있고요. 물론 하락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락을 하더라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약 오 퍼센트 룰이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고요. 그렇다면 지금 구간에도 저점과 고점 한번 연결을 해 보도록 하죠. 지금 약 사 점 오 퍼센트, 아 제가 잘못 그었군요. 저점 자리를 기준했을 때 오 퍼센트의 기준이 현재 나왔다라는 거죠. 물론 이것이 정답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오 퍼센트가 뭔데 육 퍼센트, 칠 퍼센트, 팔 퍼센트, 구 퍼센트, 십 퍼센트 갈 수도 있는 거잖아요. 네, 맞아요. 갈 수도 있습니다. 다만 그렇게 가주려고 하면 완벽한 유동성이 공급이 돼야 되고, 완벽한 유동성을 통해서 뭐 불장이 됐던 아니면 완벽한 베어마켓인 하락장이 됐던은 확실하게 정해줘야 되는데, 지금은 큰 틀에서 보시면 아직까지는 박스권 안에 갇혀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 대신 저점을 들어 올리고 있는 ascending triangle을 지금 만들어 가고 있는 것은 사실입니다. 그래서 일단은 이 박스권 안에 보다는 우상향을 나오는 이 채널 안에서 움직이는 모양새라든지 아니면 우하향을 만드는 채널 안에서 만들어진다라고 하면 충분히 어, 육 퍼센트, 칠 퍼센트, 십 퍼센트 이상의 변동성이 일어날 수가 있겠죠. 왜? 여기 한번 봐주십시오. 여기를 보시면 이 하락 채널 한번 봐보세요. 완벽한 베어마켓 시장으로 지금 진입한 시장 아니겠습니까? 이런 경우에는 고점을 대비해서 쭉 한번 여기까지 좀 내려오는 거죠. 삼십오 퍼센트 가까이. 그러니까 오 퍼센트의 룰이 기준이 거의 정해지지 않는다라는 거죠. 물론 여기 중간에 이렇게 한번 봅시다. 중간에 컷한 부분이 포-, 보여요. 이렇게. 왜? 여기서 중간에 컷을 한번 하고 다시 반등이 나왔지 않습니까? 그래도 이 컷한 부분이 몇 퍼센트입니까? 십칠 퍼센트. 그러니까 완벽하게 하락 채널에 들어와 있는 구간 같은 경우에는 이 오 퍼센트 룰이 적용이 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하지만 지금 같은 경우에는 이거 상승장이라고 봐야 될까요? 박스권이잖아요. 그래서 박스권 안에는 오 퍼센트 룰이 현재까지는 계속해서 적용이 되어 왔기 때문에 이번에도 그렇게 적용이 되지 않을까라고 판단을 하고 있는 겁니다. 또한 미결제 약정 부분도 한번 보시면 미결제 약정의 농도가 높으면 높을수록 가격 상승률이 굉장히 높아지는 거거든요. 자, 물론 굉장히 좋습니다. 뭐냐면 저점 완벽하게 바닥을 다지고 있고 살짝 좀 올라왔어요. 미결제 약정 자체가 바닥을 이렇게 그어보겠습니다. 살짝 좀 이렇게 도는 듯한 모양이 보여주고 있죠. 하지만 아직까지는 완벽하게 만족할 만한 어떤 수치는 아니라는 거죠. 조금 더 누적되어 있는 모양새가 보여주고 있고 추가적으로 안착이 되면서 이것에 대한 신뢰도를 높일 필요가 있다라는 거예요. 왜? 여기에 약간 올라가고 나서 다시 한번 급락이 나올 수 있는 확률도 지금 굉장히 높은 부분이고요. 다만 큐이가 지금 일어나고 있는 상황에서 양적 완화죠. 유동성이 일부 풀리고 있다는 건 긍정적이지만 그러나 뭐라 그러죠? 완벽하게 아직까지는 컨디션 자체가 백 퍼센트까지 좀 올라와 줘야 되는데 지금 육십 퍼센트 정도의 유동성 수준이라는 거죠. 그렇다면 언제쯤 백 퍼센트가 될까요? 저는 조심스럽게 말씀드리지만 이번 달 금리 결정 기간이죠. 그래서 일월 이십구일을 기준으로 해서 현재 삼 점 칠오 퍼센트를 예측을 하고 있는데 이달 때 금리 인하를 만약에 진행을 한다라고 하면 이천이십육 년도 첫 달 시작과 동시에 금리 인하가 되어진다라고 하면 추가적으로 앞으로 남은 금리 결정에 관련돼서는 인하 쪽의 무게를 실을 수 있다. 이것이 아마 굉장한 트리거가 되면서 강력한 우상향에 대한 모양새가 이루어지지 않을까 저는 조심스럽게 생각을 해봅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요, 나스닥 지수를 한번 좀 봐야 되는데 사실 나스닥 지수와 비트코인 지수는 늘 함께 다녔거든요. 최근에서 약간의 decoupling의 느낌은 나지만 결국 나스닥은 시장의 상태를 나타내는 거고 비트코인 역시 시장이 호황이 돼야, 그래야 비트코인의 가격도 올라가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 두 개는 반드시 저는 수렴을 할 것이라고 보고 있고요. 지금 오늘 같은 경우에는 나스닥은 급락이 나왔거든요. 급락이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비트코인은 홀로 지금 강세가 이어지고 있는 거거든요. 굉장히 이례적인 지금 모양새가 나왔다라는 거죠. 그렇다면 이것이 어찌 보면 트릭이 아닐까? 어찌 보면 휩소가 아닐까라고 저는 조심스럽게 생각을 하는 거죠. 다만 이것이 상승, 비트코인 상승한 부분에 대해서는 인정을 해줄 수밖에 없는 거예요. 따로 놀 수도 있는 거죠. 그렇지만 현재 시점에서 추가적으로 뚫고 안착하고 날아가기에는 사실상 많이 부담스럽다라는 거죠. 나스닥 지수도 하락을 하고 있고 아직까지 본격적인 유동성에 대한 확인도 없고요. 지금 방금 트럼프의 연설도 마쳤는데 비트코인에 대해서 일말의 이야기도 전혀 없었고 그동안의 본인에 대한 이 실적에 대해서만 계속 치저, 뭐 잘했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뭐 자기 와이프가 자기를 천재라고 얘기를 했다라고 하는 그런 얘기를 하고 마지막에 춤 한번 추고 끝났거든요. 그렇다면 이제는 말씀 중에도 지금 나오고 있지만 지금 빨갛게 윗꼬리가 현재 달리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아, 이번에는 살짝 좀 이 조정이 좀 일부 좀 나올 때가 되지 않았냐, 그런 시기, 시간이 나오지 않았냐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촬영하는 현재 시간은요, 새벽 다섯 시 삼십칠 분이 지나가고 있고요. 영상 업로드는 저는 이제 보통 열한 시 정도에 하고 있는데 열한 시에 어떠한 모양새가 나올지는 모르겠지만 아마도 하락 쪽으로 조금 무게를 두는 것이 맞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고요. 만약에 숏을 지금 포지션을 잡으신 분들이라면 지금 추가적인 매수도 한번 고려를 해볼 필요가 있고요. 롱을 잡으신 분들이라면 지금 저희 삼겹살 매매지표법을 기준으로 롱을 잡으신 분들이라면 이제는 숏에 대한 부분들도 준비를 하셔야 되지 않을까라고 조심스럽게 한번 생각을 좀 해보겠습니다. 물론 숏 버튼이 등장을 하게 되면 강하게 이제 하락을 여러분들 베팅하는데 무리가 없을 거예요. 그래서 지금 현재 음, 방향성에 대해서 어, 누구나 실수는 할 수 있습니다. 다만 그것에 대해서 정확하게 분석을 하고 대책을 세우고 그 대책에 따라서 일관되게 움직이는 것도 매우 중요하다라는 거죠. 왜? 사람은 완벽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다만 지금 보여드리는 이 삼겹살 매매 지표만은 정말 정말 정확하네요. 우측에 있는 소스 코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소스 코드를 여러분들이 지금 보고 있는 TradingView, 그 안에 파일 에디터 그대로 컨트롤 C, 컨트롤 V 해서 넣어두시면 지금처럼 예상치 못한 폭등 랠리에도 불구하고 L 버튼이 등장을 했기 때문에 충분히 수익으로 대응할 수가 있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화면에 보이시는 팝업창 제 영상의 고정 댓글인데요. 파랑색 주소창 클릭하시고 신청을 해주시면 우측에 있는 이 삼겹살 매매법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할 거고요. 잘 대응하고 성공 투자합시다. 안쌤이었습니다.